우리 갤러리에서 여기 한 100m 앞에 요 글램핑이 있습니다. 요렇게 쫙 있죠. 주말에는 여기 각 컨테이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다 찹니다. 예. 잘 되어 있죠. 주말에는 거의 요 밑에는 다 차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요 위에는 지금 한창 7동이 있는데 지금 한창 준비 작업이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잘 되면은 올 여름에 다 요 차겠죠. 여기 요 전망은 요쪽에 바로 왼쪽에 보이는 것이 마운 오션 골프장, 저 앞에 풍력 발전기 있고 저 맞은편에 근대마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 오른쪽 요쪽으로는 저 바닷가 관성해수욕장 이렇게 이쪽으로 되어 있죠. 여기 저 앞에 보이는 것은 입구입니다. 입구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관리실도 되고 저 뭐 커피집도 커피도 팔고 하는 그런 장소가 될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아늑하게 지어놨습니다. 주변에 나무도 심어놓고 아직까지 완전하게 된 것은 아니고 지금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내일 모레 이제 7월 달인데 그 전에 준비를 하고 한 7월 중순이나 8월 되면 다 개장하지 않을까 그래 싶어요. 예. 자, 요 위에 왼쪽에 저 있죠. 저기는 풀장 비슷하게 이렇게 애들이 위에서 놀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예. 오늘 또 아침에 내려오다 보니까 애들 한 두세 명이 튜브를 가슴에 안고 놀고 있더라고요. 예. 자, 제 집 주변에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게 발전할 수 있는 그 소지가 되겠죠. 예. 자, 입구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요 앞에 풀장이 있고, 자, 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내리막이 있습니다. 이렇게 쫙 내려가다 보면은 글램핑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500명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죠. 자, 여기는 이제 풀장입니다. 애들 놀 수 있도록 물을 가득 담아 놨네요. 나도 한번 놀고 싶네. <laughs> 이런 장소입니다. 예.
여기도 아직 준비 사항이 있습니다. 예. 한 달 정도 되면 여기 다 꾸며지겠죠. 예. 저 앞에 저렇게 돼 있고. 자, 위에서 본 전경 이렇습니다. 예. 저 오른쪽 컨테이너 비슷한 게 있죠. 저는 다 찹니다. 예. 저 밑에까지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자, 여기가 앞으로 명소가 될 그런 장소입니다. 예. 여기서 저리 있고 저기 소나무도 있죠. 이렇게 해서 현재 여기 이쪽에는 입구입니다. 입구에서 찍어본 영상입니다. 예. 여기하고 저 근방에 소나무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런 장소입니다. 예. 즐감하시고 이용도 많이 해주시고 주변 풍경 보면서 오늘 또 여러분 화이팅 하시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